안녕하세요, 오공원장입니다. 저희 어반트랜드 동천역점 신규 매장이 임대차 계약을 도와주러 가고 있어요. 기존에 있었던 미용실을 인수하는 상황이라서 이제 권리 양도 양수를 할 건데, 이 원장님께서는 오픈이 사실 처음인지라 막막한 부분이 좀 있다고 하셔서 제가 도와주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존에 권리 양도 양수에 관련된 이제 주의사항이나 계약할 때 필요사항들에 대해서 컨텐츠를 올렸었는데, 오늘은 실제로 계약하는 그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원장님들께서 오픈하실 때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우선 이제 제가 매장을 이렇게 찾게 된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부동산 가거나 또는 미용실 매매 거래 사이트를 통해서 할 만한 매장들을 물색을 하게 됐는데, 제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두 가지 고민이 들 거예요. 부동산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임차하려고 하는 자리를 찾아서 인테리어하고 뭐 간판도 달고 에어컨 달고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손을 대서 오픈하는 신규 창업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기존에 있는 미용실을 인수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비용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요. 적게는 뭐 2배에서 많게는 한 3, 4배 정도 차이가 날 텐데, 저는 요즘에 가맹점이 새로 오픈을 할 때 사실 인테리어 컨셉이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민감하게 좀 무조건 이런 스타일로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뭐 어떤 컨셉을 꼭 맞춰야 된다 이런 기준은 정해놓지는 않았거든요. 사실 가맹점들이 그냥 잘 되는 게 더 중요한 거지 어떤 컨셉을 무조건 따라와야 된다 이건 아니에요. 그래도 창업할 때 비용 차이가 많이 크다 보니까 창업하는 방식은 기존에 있는 미용실 인수 방법을 더 많이 추천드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그걸 많이 선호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찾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부동산을 내가 원하는 희망지역 있죠. 내가 원하는 희망지역의 모든 부동산에다가 일단 보증금, 그 다음에 권리금까지 합산해서 내가 창업하려고 하는 비용을 산정을 해놓고, 그 근처에 있는 모든 부동산에다가 내가 원하는 조건으로 이 어느 정도의 기준치를 정해놓고 거기에 맞는 부합하는 기존에 있는 미용실이 있다면 인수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부동산에다가 얘기를 해두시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방식은 내가 어떤 지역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은 동천역이잖아요. 동천역 미용실을 검색을 한 다음에 수지 미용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요. 이게 place에 보면 쭉 많은 미용실들이 나오잖아요. 직접 발품 파는 방식이기도 한데 부동산을 꼭 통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있는 미용실들한테 전부 다 place에 들어가서 톡톡 문의로 글을 남겨요. 어떤 식으로 남기냐면, 뭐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누구이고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추후에 매매 의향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세요 라고 하고 제 연락처 남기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직원들도 톡톡을 볼 수도 있다 보니까 뭐 답장을 원하는 게 아니라 연락을 주세요라고 남겨놓으면 정말로 이제 매매를 할 의향이 있으신 원장님들은 아마 연락이 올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리고, 오픈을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원장님도 그렇고 매장을 정리하려고 하는 원장님들께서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미용실 매매 사이트들 보면 매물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 매물들을 봐보면 그 안에 힌트들이 있거든요. 정확하게 뭐 상호나 그 다음에 위치나 이게 확실하게 언급이 잘 안 돼 있거든요. 근데 대략적인 건 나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용인이면 용인, 뭐 분당이면 분당, 뭐 수지면 수지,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위치가 어느 정도 글 안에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매매하려고 하는 매장에 사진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어떤 식으로 찾냐면 수지 미용실을 검색한 다음에 그 매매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사진을 토대로 그 사진에 맞는 이제 이미지를 찾다 보면 블로거들이 남긴 사진들이 꼭 있거든요. 그 매장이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인스타그램이나 또는 뭐 네이버 그 매장명을 검색하잖아요. 원장님의 계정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DM을 보내는 거죠. DM으로 제가 사실 미용실 매매 사이트에서 봤는데 혹시 매매 의사가 있으시냐, 직접적으로 DM을 보내는 방식도 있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이나 매매거래 사이트에 이제 중개사분들 있죠. 그걸 통해서 거래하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조금 직접 거래, 직거래를 선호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어느 정도 권리금에 대한 조절도 직접 가능한 부분이 있고, 또 한 가지는 부동산 중개 수수료가 나가지 않다 보니까 이걸 제일 많이 추천을 드리는 방법입니다. 처음 창업할 때 아무래도 내가 하고 싶고 하는 그 인테리어 느낌이나 컨셉이나 내가 지향하는 분위기가 물론 있긴 한데, 저는 뭐 그것도 좋긴 하겠지만 첫 창업할 때 너무 무리해서 오픈했다가 되려 크게 손실을 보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미용실이 상대적으로 다른 타 업종에 비례해서 창업률도 상당히 높고 폐업률도 너무 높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게 좀 말이 좀 그렇긴 하지만 폐업률이 높다 보니까 그만큼 매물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존에 있는 미용실을 인수하는 방식이 처음 창업할 때는 그래도 리스크가 덜하니까 그 방법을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지금 동천역 거의 다 왔고요. 이따가 직접 만나서 촬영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 입장에서는 솔직히 근데 지금 급한 것 같거든요. 솔직히 그분한테 좀 미안한 얘기지만 장사가 진짜 안 돼요. 오픈업 봐도 매출도 잘 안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계속 적자만 볼 거예요.
지금 600 정도 나오는 600.
그분은 또 직원 월급 나가지, 두 사람 월급 나가지. 그래도 두 사람 해가지고 한 최소 500은 나갈 거예요. 최소 500 나가지.
네.
그 다음에 월세 350 나가지. 그리고 건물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돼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아마 관리비가 한 100만 원 중반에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기본 그냥 가만히 숨만 쉬고 있어도 나가는 비용이 재료비까지 있으니까 보면은 임대료, 관리비 그것만 해도 500 나갔고, 그 다음에 직원 월급 500 나갔고 1000만 원 나간단 말이야.
네.
거기다 재료비까지 하고 뭐 세금까지 하면은 고정지출이 지금 1100에서 1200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어떻게든 하루라도 빨리 털고 싶을 거예요. 아까 그 특약 임대차 계약 특약 내용 보니까 매년 5%씩 인상한다. 그 특약에 들어가 있으면은 사실 이 임차인한테는 진짜 좋지 않은 조건이거든요. 난 솔직히 말하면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왜냐면 고정비가 계속 늘어나는 건데 최소 못해도 20만 원씩은 계속 오는 거잖아요. 2년에 한 번씩. 그럼 5년이면 100만 원 올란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그 이후에는 또 올리게 되면은 감당 못해. 그 돈이면은 더 좋은 자리, 뭐 역세권에다가 좋은 자리 할 텐데 굳이 동네 상가에다가 400 얼마 줘가면서 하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
또 다른 걸 다녀야 되고.
<laughs> 막말로 한 달에 100만 원씩이면은 100만 원씩 올라가서 한다고 치면 임대료만 해도 지금 얼마요? 거의 뭐 연에 봤을 때 거의 6천만 원 돈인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생각해서 말해주는 건데 빨리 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아는데 뭐 저도 가맹점이 빨리빨리 생겨가지고 가맹비 받고 뭐 로열티 받는 거 좋은데 매장이 어쨌든 계속 유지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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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랫동안 유지되려면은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고정비거든요. 임대료. <clears throat> 임대료 지출이 최대한 줄여야 되는 거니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일단 하고 싶다고 했으니까 반대는 안 했는데 임대 조건을 보니까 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뭐 기존 그 매장을 넘기는 원장님 입장에서는 뭐 잘 모르니까 한 번에 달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건 긴 한데, 근데 임대 조건이 일단 너무 안 좋아요. 임대 조건이. 뭐 시설 받고 뭐하고 하는 거는 다 그렇다 치는데 임대 조건이 지금 조금 말이 안 맞아요. 최대한 인테리어 비용을 아끼는 쪽으로 해서 신규로 하든지, 최대한 아껴서라도 뭐 인테리어는 뭐 예를 들어서 한 50평 정도 기준이면 진짜 아끼고 아끼면 한 5, 6천 정도 들긴 해요. 5, 6천 정도. 그 다음에 집기류 좀 중고로 싸게 사면은, 근데 매장 컨디션 자체는 너무 좋은데 임대 조건이 조금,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120개월이 아니라 일단 초반 계약은 24개월로 하겠다. 그리고 추후에 만약에 장사가 잘 되면 임대료 올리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어느 정도 받아들이겠다. 왜냐면은 처음 사업하는데 10년을 무조건 묶여서 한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리스크가 있다. 그래서 그때 가서 좀 잘 되면 저도 뭐 임대료 올리는 거 정도는 해볼 수 있겠는데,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그 안에 내용을 포함시킨다고 하면은 전 좀 힘들 것 같다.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
그럼 24개월이 지나고 나서 만약에 가게가 안정이 되면 그때는 좀 자기
그래도 5%가 끝이에요. 매장 선택할 때 중요한 거는 어쨌든 화장실 깨끗하고 그 다음에 주차가 좋아야 되는데, 그럼 막말로 그때 우리 그 커피 마실 때 성북 옆에 거기도 5,000에 350이었잖아요. <laughs> 자리는 거기가 훨씬 좋잖아. 오래 할 거 생각하고 바라봐야지. 근데 나라면 솔직히 말하면 저거 계약 안 해요. 나라면.
만약에 거절을 할 거라면 아 그냥 본사 대표님이야 여긴 못하게 한다고 그래서 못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은데 <laughs> 나 팔아야지 뭐.
네.
<laughs> 응.